안녕하십니까. 이번 발표를 진행하는 석사과정 김준엽입니다. 오늘은 유아기 때 티비와 같은 스크린을 사용에 따른 이이지와 인지 결과에 대해 조사한 논문입니다. 어, 이 논문은 해피 알고리즘을 조사하다가 어, 주제가 흥미로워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 논문은 JAMA Pediatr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 게재된 논문으로 해당 저널의 impact factor는 이십육 점 일입니다. 어, 해당 연구 introduction의 첫 단락은 screen time이 유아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유아 screen time이 권장 시간을 초과하고 있고 이러한 행동은 부정적인 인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어, 다음 단락에서는 여러 선행 연구를 기반으로 유아기 화면 노출이 집행, 집행 기능 발달에 문제를 가져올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영향이 학령기까지 지속되는지 screen time의 종류에 따른 인지에 미치는 영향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이지를 통해 인지기능의 neural correlate를 식별해 십이 개월 때의 화면 사용과 십팔 개월 때의 주의력 조절 부족 사이의 연관성을 설정하고 구 세 때의 주의력과 실행기능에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을, 하, 확인합니다. 어, 십이 개월과 구 세 때 연구 측정을 완료하도록 여기 오백육 쌍의 어머니와 아이의 쌍이 참가하였고 어, 여기 보신 것처럼 이제 조산, 저체중, 그리고 쌍둥이, 그리고 주요 신경학적 질환이 있는 아이들은 제외되었습니다. 어, 그중 구 세 때 사백삼십칠 명의 아이들에 대해서 뭐 분석을 위한 행동 데이터를 측정하였고 그 중에서 이제 백오십칠 명의 아이들에 대해서 이이지 샘플을 측정하였습니다. 어, 싱가포르에서는 경제적인 박탈감과 심리적인 부작용이 종종 이제 보조금을 받는 가족들에게서 보고되며 어, 우울증, 불안 및 스트레스 척도에서 심각한 점수를 받는 사람들 비율이 십사에서 이제 삼십일 퍼센트 사이라는 선행 보고가 있어서 어, 이를 구분해서 이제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이를 구분하기 위해서 이제 소득의 단위는 싱가포르 단어, 싱가포르 다, 싱가포르 달러로 이제 월 평균 소득 이천 미만, 그리고 이천에서 사천, 그리고 사천에서 육천, 육천 초과로 네 개의 그룹으로 나누어졌습니다. 어, 아이가 십이, 아이가 십이 개월 때 부모들은 지난 한 달 동안 평일, 토요일, 일요일에 아이가 평균적으로 하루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스크린 앞에서 보내는지를 보고하도록 요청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부모들은 이제 십이 개월에서 오십사 개월 사이의 다섯 개 시점에서 이제 아이의 screen time에 대해서 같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참가자가 십팔 개월 때 참가자 중 일부인 백오십칠 명에게 이제 이이지를 측정하였고 어, 백이십팔 채널 geodesic sensor net이 연결된 디씨 디씨 결합 증폭기가 사용되었으며 어, 이이지는 정기적으로 차폐된 어두운 방에서 측정되었습니다. 어, 휴식 상태의 이이지는 이제 아이가 보호자 무, 무릎에 앉아서 방 안에서 나오는 거품을 보면서 삼 분 동안 계속 지속되, 계속 기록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데이터는 이제 하버드 자동 처리 파이프라인인 해피를 사용하여서 전처리되었습니다. 어, 처리 과정에, 처리 과정에는 이제 일에서 백 헤르츠 bandpass filter, 그리고 오십 헤르츠 line noise 제거, 어, bad, bad channel detection, 그리고 더블유아이씨에이, 그리고 아이씨에이, 그리고 채널 보간, 그리고 씨에이알, 씨에이알이 포함되었습니다. 어, 데이터는 연속적인 이 초 segment로 분할되었으며 segment 거부는 이제 HAPI 기준에 따라서 수행되었다고 합니다. 어, 이 값에 대해서는 논문에 나와 있지는 않으나 아마 디폴트, HAPI 디폴트 값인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백오십을 사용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푸리에 변환과 multitaper 방법을 사용하여 각 이 초 segment에서 파워 스펙트럼을 계산하였습니다. 파워는 주파수 대역으로 다음과 같이 분류되어 계산되었습니다. 어, 이 주파수들을 통틀어 합산된 절대 파워는 총 파워를 나타냈습니다. 어, 모든 이 초 segment에 걸쳐 각 주파수 대역의 평균 합산 절대 파워가 계산되어 로그 변환으로 정규화되었습니다. 어, 각 밴드에 대한 상대 파워는 총 파워 퍼센트로 계산되었습니다. 세타 베타 비율은 어, 세타, 파, 세타 주파수 내의 파워를 이제 베타 주파수 내의 파워로 나누어 계산되었습니다. 어, 주의력과 집행 기능 결과를 고려할 때 관심 영역은 여기 front, front central과 이제 parietal 영역으로 각각 열여섯 개와 그리고 네 개의 전극의 분석에 사용하였습니다. 어, 객관적인 집행 기능 평가를 위해 냅시 투를 사용하여 실시되었으며 어, 이는 억제, 전환, 작업기억이라는 세 가지 핵심 집행 기능 구성 요소를 포함하였습니다. 어, 이 평가의 억제 task로 이제 억제와 전환을 동시에 요구하는 어, Stroop task가 사용되었습니다. Stroop task는 여기 오른쪽 그림과 같은 이 단어를 색깔과 상관없이 문자 그대로 읽는 task입니다. 어, working memory에서는 이제 word inference task가 사용되었습니다. Word inference task는 이제 참가, 참가자에게 특정 자, 단어가 주어지고 일정 시간 동안 가능한 많은 관련 단어를 생각해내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과일이라는 단어가 주어진다면 참가자는 사과, 바나나, 오렌지 등과 같이 가능한 많은 관련된 단어를 응답해야 합니다. 어, 억제 척도 점수, 그리고 전환 척도 점수, 그리고 이제 작업 기억 회상 척도 점수, 높은 점수는 이제 집행 기능에서 더 나은 역량을 나타냈습니다. 어, 씨비씨엘 주 문제 척도와 이제 브리프 투 일반 집행 제어 문제 척도에서 이제 T, T 점수가 교사들로부터 얻어졌습니다. 여기서 높은, 더 높은 점수는 이제 주의력과 집행 기능에서 더 많은 문제가 있음을 나타냈습니다.
카이 제곱 검정과 이론 분산 분석을 사용하여 그룹 간의 범주형 및 선형 변수를 비교하고 초대받은 가족, 그리고 연구 샘플, 그리고 EEG 부분 샘플 간의 추적 실패로 인한 차이를 검토하였습니다. 어, 선형 회귀 모델은 십이 개월 때의 화면 시간이 구 세 때의 주의력과 집행 기능과 관련이 있는지 확인하였습니다. 어, 모델의 공변량인 가계소득, 출생 체중, 임신, 임신기간 동안의 흡연 노출, 아이의 성별, 그리고 임신기간 동안의 부정, 부정적인 모성 정신건강은 모두 선행 연구에서 집행기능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어, 주파수 대역의 신경 변화가 십이 개월 때의 화면 시간 변, 화면 시간 양에 따라 이제 용량 반응 방식으로 반응하는지 검토하였고, 어, 그 다음 이제 화면 시간, 화면 시간의 기간과 이제 십팔 개월 때의 frontocentral과 이제 parietal 영역에서의 절대 및 상대 EEG power 측정 시간의 상관관계를 검증하였습니다. 어, 구조 방정식 모델링 framework 내의 최대 우도 추정을 사용한 어, 매개 분석은 유아의 screen time에서의 주의력과 집행 기능의 잠재 구조로의 경로에, 경로에 이제 신경 상관성이 어느 정도 관련되어 있는지 조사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Result입니다. 어, 먼저 screen time의 주의력, 집행 기능 사이의 결과입니다. 십이 개월 때 하루 평균 화면 시간은 어, 약 두 시간이었습니다. 어, 공변량을 조정한 후 십이 개월 때 screen time은 이제 종-, 독립적으로 구 세 때 교사가 보고한 주의력과 집행 기능, 그리고 객관적으로 측정된 주의력과 집행 기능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어, 회계, 회귀 모델에서 화면 시간이 한 시간 증가할 때마다 각 작업의 척, 척도 점수가 여기 영 점 삼에서 이제 영 점 오육까지 감소하였으며, 이는 집행기능의 세 가지 구성 요소를 모두 고려했을 때 척, 척도 점수의 점수 이제 일 점 사이 점의 감소를 의미하였습니다. 어, screen time과 neural correlate입니다. 어, 해석의 편의를 위해 이제 일일 screen time을 시간, 기간에 따라서 이제 한 시간 미만, 그리고 한 시간에서 두 시간, 그리고 두 시간에서 네 시간, 그리고 네 시간 초과로 네 개의 그룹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어, 상대 세타와, 상대 세타와 이제 세타 베타 비율은 십이 개월 때의 화면, 화면 시간과 선형적으로 상관되었습니다. 어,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이제 screen time이 증가함에 따라서 어, 주의력과 관련된 상대 세타 파워가 높아졌고, 이는 세타 베타 비율에서도 이 비율이 반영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EEG power와 결과값들의 상관행렬 분석입니다. 어, screen time, 상대 세타, 세타 베타 비율, 그, 그리고 이제 결과 간의 관계를 상관 행렬에서 조사하였습니다. 어, 아래의 테이블에 표시된 부분을 보시면 다른 부분과 달리 이제 여기 frontocentral과 이제 parietal 영역에서 상대 세타 및 이제 세타 베타 비율은 각각의 집행기능 task score와 역의 상관관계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조정 분석을 사용한 구조 방정식 모델입니다. 어, 가계 수입은 유아의 화면 시간과 지속적으로 관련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가계 소득을 구조 방정식 모델을 외생 변수로 추가하였습니다. 어, 유아의 스크린 타임에서 모든 세 가지 집행기능 자, 집행기능 작업으로 구성된 잠재 결과 구조로 베타 영 점 이삼의 직접 경로를 발견하였습니다. 어, 매개 변수는 각각이 개별적으로 테스트되었고, 어, 그중 front central과 이제 parietal 영역에서의 세타 베타 비율이 간접 경로를 제공하였고, 최종 모델에서는 세타 베타 비율이 잠재 매개 변수로 포함되었습니다. 어, 이이지 마커는 이제 노출과 기준 결과 사이에 이제 베, 베타 마이너스 영 점 일오 간접 경로를 제공하였고, 이는 총 결과 베, 베타 영, 베타 마이너스 영 점 삼팔을 이제 삼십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어, 모델의 적합 지수는 이제 오른쪽 보시는 지표들을 보시면, 지표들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탁월했습니다. 어, 요약하면 front central과 parietal 영역의 세타, 베타 비율은 이제 십이 개월 때의 스크린 타임에서 구 세 때의 잠재 집행 기능 결과로 이제 결과, 경로를 부분적으로 매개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 연구에서는 장기적인 연구 대상군을 사용하여 유아기의 스크린 타임과 후기 어린이기의 인지능력 사이의 지속적인 연관성을 정의하였습니다. 연구 결과 유아의 스크린 사용은 주의력 관련 실생활 문제를 확실하게 확인할 수 없었던 이 세 이전의 피질 이이지 활동 변화와 이제 관련이 있었습니다. 어, 또한 이이지 마커는 어, 유아의 스크린 타임과 집행기능 사이의 연관성을 매개하였습니다. 어, 유아의 화면 사용의 만연성을 고려했을 때 이 해당 연구 결과는 공중보건에 이제 중, 중요한 영향을 미칠 거라고 예측됩니다. 어, 이 연구에서 발견들은 이제 상관관계일 뿐 인과관계임을 증명했다고 보기 힘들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유아의 화면 시간은 이제 부모와 아이의 상호작용의 질을 대변한 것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다고 봅니다. 어, 해당 연구에서도 이제 논의된 것처럼 어, 주의력과 집행기능을 평가하기에는 이제 피험자들이 다 어린 나이였습니다. 어, 그리고 십이 개월 때 이제 보고된 유아의 화면 시간은 부모가 직접 보고한 거고, 이, 해, 이 결과는 이제 객관적인 측정치가 아닙니다. 어, 그리고 당시에는 스마트폰이 보급되기 전인 이천십 년이었는데, 어, 그래서 이 실험에서는 이제 티비 시청 시간만을 보고하였습니다. 어, 근데 요즘은 유아의 스마트폰 사용도 자주 보이던데, 이러한 사용하는 스크린의 종류와 이제 사용 시간의 추세가 변함에 따라 현재 상황에서도 일반화할 수 있을지는, 어, 불분명합니다. 어, 또 추가적으로 이제 스크린의 종류와 사용 시간에 따른 피험자의 rest 상태의 뇌파 그리고 수행 능력의 차이가 있는지에 대한 연구도 이제 추가적으로 진행하면 흥미로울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